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 제가 보통은 이제 신축 아파트 분양을 많이 소개해 드리는데 사실 요즘 신축 아파트 분양가가 장난이 아닙니다. 수원도 뭐 하여튼 최근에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분양가가 십억을 넘었고요. 뭐 지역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하여튼 앞으로는 십억 이하로 수원의 신축 아파트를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요, 분양받기가 이제 쉽지 않습니다. 뭐 요즘 뭐 많은 분들이 얼죽신 얘기하죠. 얼어 죽어도 신축. 물론 신축이 좋습니다. 근데, 어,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제 제가 추천하는 게, 어, 중고 신축이죠. 수원의 괜찮은 중고 신축 아파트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뭐 말이 좀 이상하지만 중고 신축, 그러니까 완전 신축은 좋지만, 그러니까 분양권이나 하여튼 뭐 최근에 입주하는 완전 신축은 좋, 좋지만 수원의 괜찮은 지역은 다 뭐 구억은 넘어가고요, 십억 넘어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신축 사면 좋지만 비싸다는 겁니다. 뭐 사실은 그 중산층에게도 일, 이억은 그렇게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축, 그러면 구축은 싸니까 싸지만 하여튼 별로 사고 싶진 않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뭐 하여튼 싸기 때문에 그래도 또 이제 구축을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구축은 재건축 가능성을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이게 앞으로 구축이, 구축이라는 건 뭐 한 이십 년 이상 된 걸 얘기하는 건데요. 어, 재건축이 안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요즘 뭐 재건축이 여러 군데서 추진하고 있지만 잘 안 되죠. 그래서 재건축이 이제 잘 안 되는 경우는 대개 이제 단지가 너무 작거나 아니면 뭐 입지가 별로 안 좋거나 아니면 그 용적률이 높아서, 그러니까 대지 지분이 적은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분담금이 높기 때문에 그 조합원들이 반대하는 조합원들이 많죠. 그래서 이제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거기에 뭐 각종 규제들도 있어서 사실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구축이 샀는데 재건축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집값은 점점점 떨어질 거고요. 돈 있는 사람들은 팔고 이사를 갑니다. 그리고 이제 돈 없는 사람들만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슬럼이 되는 거죠. 슬럼이 되면 뭐 언젠가는 개발이 되겠지만은 하여튼 슬럼이 되면은 그것도 한 일, 이십 년 걸릴 가능성이 높, 높습니다. 나중에 이제 슬럼이 돼서 우범지역이 되면 뭐 시나 아니면 부동산 개발사가 사서 재개, 재건축, 재개발을 하기는 할 겁니다. 근데 아주 오랜 세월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구축을 사실 때는 뭐 전문가들과 상담을 해서 하여튼 이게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쪽을 사셔야 됩니다. 재건축 가능성이 없는 곳을 사시면 안 되고, 리모델링은 뭐가 문제냐 하면 그 지금 살고 있는 분들이 이제 조합원이 되는 거죠. 리모델링 조합을 만든다면 그 리모델링 비용을 다 내가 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는 리모델링 비용을 한 평당 천만 원 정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십오 평이라면 이억 오천만 원, 삼십삼 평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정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이 어려운 게, 물론 돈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또 대출도 가능하지만 돈이 없는 분들도 있고 대출 받아도 그걸 상환할 능력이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구축은 용적률이 낮은 쪽을 이제 사셔야 되고, 뭐 백, 그 용적률이 백칠십 퍼센트 이하면 그 수월하고요. 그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많거든요, 용적률이. 근데 이백이십 퍼센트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정부에서 규제 완화해주고 하면 가능은 한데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제가 볼 때는 뭐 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제 분담금이 엄청나게 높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실제로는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하는 게 중고 신축입니다. 한 입주한 지 십 년 내외 됐는데 뭐 아직 그, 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일단 매탄동에 이편한 세상이 있습니다. 이게 광교는 아니지만 광교 바로 남쪽이고요. 수원 남부경찰서, 어, 남쪽입니다. 오백팔십 세대고 이천십 년에 입주했습니다. 이천십 년에 입주했으면 지하주차장도 잘, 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커뮤니티도 잘 돼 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이십팔 퍼센트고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가 요거는 이제 뭐 그 실거래가는 아니고 하여튼 제가 추정한 요, 뭐 요즘 이제 가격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가 칠억 오천, 오십구 제곱미터가 육 점 삼억입니다. 아직은 전철이 없는데 인덕원 동탄을 연결하는 인동선 원천역이, 어, 근처에 들어옵니다. 지금 공사 시작했죠. 그래서 한 삼, 사 년 후면 이제 인동선 원천역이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 이게 뭐 신축이라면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이제 십억이 넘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계동에 가시면 인계동은 아주 수원의 한 복판에 있죠. 수원시청 쪽이고요. 래미안 노블 클래스 원이 있습니다. 팔백구십이 세대고 입주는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입주도 뭐 지하주차장 다 있고 뭐 커뮤니티 다 있고 괜찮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사십칠 퍼센트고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칠 점 팔억, 그 다음에 오십구 제곱미터가 육 점 오억입니다. 여기 이제 역세권은 아닌데 수원시청역은 꽤 멉니다. 근데 이제 역세권은 아닌데 수원의 중심 권광로에 있기 때문에 주변에 편의시설 다 있고요. 교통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버스 노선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곡동인데요. 금곡동은 이제 호매실 쪽을 얘기하는 거죠. 금곡동에 가시면 호반 서밋이라고 있는데 오백육십칠 세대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입주했고, 어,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 팔십사 제곱미터가 한 칠억 오천 정도 됩니다. 어, 여기도 아직은 전철이 없는데 신분당선 호매실역이, 어, 예정돼 있습니다. 지금 신분당선 그 호매실 연장선은 지금 이제 공사 시작했고요. 여기도 이제 삼, 사 년 후에 입주가 됩니다. 근데 이제 호매실이 사실은 거의 시-, 뭐 미니 신도시이기 때문에 그 살기도 좋고 아이들 키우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그 호매실역 근처에 사실은 아파트가 별로 없습니다. 다 상가가 많고요. 오피스, 아, 상가 아파트는 역에서 좀 먼데 호반 서밋은 가깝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제 최근에 여기 하나 샀는데 하여튼 저는 뭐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의동 광교 이편한 세상 이 차가 있습니다. 여기는 광교 신도시입니다. 그 광교역 근처고요. 어, 웰빙타운이죠. 그래서 이제 사백사십이 세대고 입주는 이천십일 년, 용적률은 백십구 퍼센트. 뭐 가격은 뭐 광교 신도시다 보니까 좀 비쌉니다. 구 점 오억. 근데 이제 광교에 사실은 중소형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중대형이 많습니다. 근데 그 뭐 예를, 예를 들어 이제 삼십삼 평 아파트는 광교 중앙역에 이제 광교 힐스테이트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광교역 근처에 광교 이편한 세상 이 차, 요게 제일 괜찮은데 광교 중앙역은 비쌉니다. 한 십오억 내외 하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광교역인데 웰빙타운은 편의시설은 좀 적지만 굉장히 살기는 좋습니다. 그래서 좀 뭐 구 점 오억, 그 광교치고는 싼 편입니다. 하여튼 뭐 절대적으로는 그렇게 싸지 않지만 여기 이제 광교 신도시이기 때문에 좀 비쌉니다. 여기는 뭐 신분당선 광교역이 뭐 이미 들어와 있고 신분당선 현재 종점이 여기 광교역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어, 제가 이제 쭉 연구를 하다가 괜찮은, 괜찮다고 이제 발견한 아파트들입니다. 그래서 그, 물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완전 신축이 더 좋죠. 근데 이제 하여튼 요런 아파트들은 지금 사도 이제 괜찮다고 보고, 또 하나 이제 장점을 말씀드린다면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이 오히려 부실이 많습니다. 요즘은 사실은 그 근로자들을 못 구해서 거의 외국인들이 집을 짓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부실한 아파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이때만 하더라도 사실은 내국인 근로자들이 이제 일을 많이 할 때이기 때문에 뭐 꼭 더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뭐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짓는 아파트들이 하여튼 외국인 근로자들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사실은 보이지 않는 부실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